안녕하세요. 옥화보살입니다. 오늘은 우리 돼지띠 분들 삼월달 운세대해 봐드릴게요. 우리 돼지분들 삼월달은 운기가 엄청 좋거든요. 합의가 잘 둔다고 봐요. 별 탈이 없어요. 서른 살 돼지분들은 잘 가고 있어요. 사고수만 조심, 친구 조심하면 아마 삼월달에는 기인덕에 좀 금전을 들어오지 않겠나 이런 생각 들거든요. 마흔두 살 돼지분들도 똑같아요. 저는 나쁘지 않다 보거든요. 이분들을 보게 되면 고비고비 잘 넘겼다고 봐요. 이분들은 삼월달에 문서를 잡을 것 같아요. 계약을 맺는다든지 아니면 집계약을 맺는지 어쨌든 문서는 잡을 것 같으니까 잘 있잖아 해도 저는 나쁘지 않다 봐요. 합의가 잘 들 때는 어쨌든 문서 잡아도 좋은 건데 그래도 세월이 만만치는 않으니까 잘 고민하시고 잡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오십네 살 이분들은 취업운이 좀 잘 안 되는 분도 있어요. 구설수 많이 떴다고 보거든요. 이분들은 좀 고생 많았어요, 솔직히. 그래서 힘든 부분도 있지만 삼월달은 합의가 좋아서 기인 덕에 조금 있잖아요. 좋은 소식이 들어온다고 보거든요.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육십육 돼지띠 분들 아직까지는 건강을 챙겨가야 돼요. 어디를 가더라도 사고수만 조심하시면 하시는 일은 좀 무탈 없이 잘 갈 것 같아요. 우리 돼지분들 운기는 좋아요. 합의가 잘 드는 달이라 저는 있잖아. 하시는 일을 좀 성공적으로 본다고 보거든요. 돼지분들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Fabulous to find my title name. I'll be still tomorrow if I don't leave as the shame. But I don't know enough. I got a song, got a lazy day. Hey, yeah.